안녕하세요, 니케입니다. 승무패 30회차 영상입니다. 리그 막바지로 오면서 경기 결과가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오면서 2회차 2월이 됐습니다. 1등 당첨 예상 금액은 한 30억 정도 되며 이번 K리그와 EPL 마지막 경기여서 더더욱 변수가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분석하는 많은 힘이 됩니다. 첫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대구 대 인천 경기입니다. 대구 중원 압박 좋은 팀이며 역습을 올라가 공격하는 팀입니다. 역습이 날카로우며 프리킥 또한 날카로운 팀입니다. 세징야가 중원에서 공격을 잘 풀어주고 있으며 전진 패스 좋은 팀이며 바셀루스의 빠른 돌파력이 상당히 공격적인 관건인 팀입니다. 수비에서는 세트피스의 수비는 정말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크로스도 잘 내주지만 헤딩커트도 안되며 불안한 모습을 매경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진 패스에도 잘 뚫리며 실점하는 대구입니다. 인천은 측면 돌파 크로스 공격이 날카롭고 측면 공격이 강팀입니다. 제르소가 빠른 돌파력이 상당히 날카로운 팀이고 인천 또한 역습하는 팀으로 측면 돌파 후 중앙 패스에 롱볼에 한 번에 연결하며 공격하며 세트피스 또한 상당히 날카로운 팀입니다. 수비에서는 세컨볼에 실점이 많으며 코너킥에서도 세컨볼에 슈팅을 잘 내주고 실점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중원에서의 미들진이 약하며 공간 패스에 잘 뚫리는 점이 수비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역습도 잘 내주는 팀으로 저는 그래서 이 경기는 대구와 인천의 무승부 없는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다음 경기는 서울대 강원 경기입니다. 상대 전적은 3승 3무 3패로 최근 서울이 강원에게 패를 하였습니다. 서울은 측면 돌파 능력이 상당히 좋으며 크로스의 슈팅으로 골을 상당히 많이 넣고 있습니다. 크로스가 날카로운 팀이며 서울은 최근 들어서 멀티골을 연달아 넣으며 강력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전방 압박도 좋으며 역습도 잘 되는 팀이고 슈팅도 많이 나오면서 세컨볼에 슈팅으로 득점이 많이 나오고 있는 팀입니다. 수비에서는 전방 압박 시 빌드업 문제 및 역습에 뚫리며 실점하는 경우가 있고 측면 수비가 발이 좀 느린 편입니다. 그래서 역습의 빠른 돌파, 측면 돌파에 잘 뚫리는 편이 있으며 크로스에 의한 실점이 좀 많은 팀입니다. 강원은 최근 들어서 공격력이 상당히 안 좋은 팀입니다. 역습인 무기인 김대원과 양현준이 공격과 득점이 안 터지는 상황에서 외국인 용병 또한 득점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강원은 코너킥에서 헤딩 날카로우며 양현준과 김대원의 좌우측 빠른 돌파가 장점이긴 합니다. 수비에서는 전진 패스에 뚫리며 롱볼의 수비 뒷공간이 자주 뚫리며 개인 돌파도 상당히 잘 내주고 있는 편입니다. 강원은 세컨볼 수비가 가장 문제점입니다. 서울의 세컨볼 공격을 잘 막아낼 수가 없을 것으로 예상하며 저는 이 경기 서울의 단통승 예상합니다. 다음 경기는 수원FC 대 광주 경기입니다. 일부 리그에서 가장 실점이 많은 수원FC입니다. 나스는 6골로 그래도 득점왕 경쟁을 하고 있으며 이승우와 케미가 좋은 팀입니다. 홈에서는 공격적인 전술을 구사하는 수원FC이며 역습이 좋은 팀입니다. 중원에서 볼 뺏어내 역습하는 팀으로 홈에서 공격은 나쁘지 않은 팀입니다. 수비는 개인 돌파에 잘 뚫리며 중원이 약해 공간을 잘 내주는 편입니다. 전진 패스에도 쉽게 뚫리며 측면 수비 또한 상당히 잘 뚫리는 부분에 있어서 크로스에 의한 실점이 많은 팀입니다. 광주는 중원 공격수들에게 전진 패스가 장점인 팀입니다. 거의 대부분 공격 보면 측면 크로스보단 측면에서 페널티 박스 안쪽으로 들어가는 전진 패스가 많이 나오는 공격적인 팀입니다. 그리고 나서 슈팅에 세컨볼에 득점을 하고 있는 팀이고 중원에서도 볼 잘 돌리며 패스 및 공간 축구를 하는 팀입니다. 코너킥 이후 세컨볼에 득점이 좀 잘 나오고 있으며 역습이 날카로운 팀입니다. 수비에서는 세트피스에서 헤딩 커트가 잘 안되며 측면 돌파, 역습에 매우 잘 뚫립니다. 이 점에서 실점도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고 롱볼의 수비 뒷공간이 잘 뚫리는 부분이 있어서 역습에 상당히 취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중 컵 경기로 인해 체력적인 부담으로 저는 그래서 이 경기 수원의 단통승 예상합니다. 다음 경기는 울산 대 대전 경기입니다. 울산 이번 시즌 정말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울산이 1패를 한 게 지금 대전 원정에서 1패를 하였기 때문에 이 경기는 반드시 2를 갈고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울산은 측면 크로스 공격 및 크로스에 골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원이 매우 강한 팀이고 1.5군도 다른 팀 가면 1군인 팀이 면에서 depth도 가장 두꺼운 팀입니다. 공격에서 반대편 패스 전환도 좋고 바코 및 마틴 아담이 골을 잘 넣어주며 주민규 또한 득점을 잘해주고 있는 상황에서 세트피스에서도 강팀이며 수비에서는 지금 실점이 계속 나오는 부분에서는 세트피스 단점이 있습니다. 수원 원정에서 이번에 이기긴 했지만 두 골이라는 실점은 다 세트피스에서 실점이 나왔고 또한 세컨볼에 슈팅을 내주는 면에서 조현우 선방에 있어서 실점이 좀 적은 팀이지 키퍼 선방이 없었으면 다른 팀과 크게 차이가 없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대전은 공격은 상당히 날카롭지만 수비가 약한 팀입니다. 홈에서 울산을 잡았지만 원정 울산은 힘들 것으로 보이며 또한 주세종이 중원에서 볼 배급이 좋으며 레안드로의 역습 날카롭도 좋긴 하지만 이번 주세종이 이번 경기에서 나오질 못하므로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상당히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대전 중거리 슈팅도 날카롭고 역습도 날카로우며 프리킥이 상당히 좋은 팀입니다. 수비에서는 중원이 강하지 않으며 크로스의 헤딩 실점이 많기 때문에 울산의 크로스 공격에 실점을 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대전은 측면 공격이 강한 팀에게는 측면 수비로 인해 중앙 수비가 헐거워지기 때문에 실점이 많이 하므로 저는 이 경기는 울산의 단통 승을 예상합니다. 다음 경기는 아스널 대 울버햄튼 경기입니다. 아스널 노팅엄에도 지며 부상자가 많이 나오면서 depth가 약해지며 후반 마지막 저력이 뚝 떨어진 걸로 보입니다. 지금 경기력은 점유율은 좋지만 득점이 안 나오는 상황이고 노팅엄의 역습에 골을 내주면서 패하였습니다. 홈에서는 충분히 득점력이 나오고 공격적이기 때문에 충분히 울버햄튼을 제압할 것으로 보입니다. 홈에서 리그 마지막 경기이므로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울버햄튼은 이번 시즌은 원정 2승이 전부인 울버햄튼이고 강등권은 아니기 때문에 이번 시즌 초반부터 원정에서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아스널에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저는 이 경기 아스날 단통 승을 예상합니다.
아스톤 빌라 대 브라이턴 경기입니다. 이 경기 상당히 어려운 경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이 경기를 승리해야만 컨퍼런스를 갈 수 있기 때문에 홈에서 승리하려고 할 것입니다. 주중 경기를 치른 브라이턴을 상대로 초반부터 강하게 압박하며 공격을 할 것으로 보이고, 상대 전적 또한 6승 3무 1패로 브라이턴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아스톤 빌라입니다. 아스톤 빌라 수비는 세트피스 실점 및 세컨 볼 수비하고 측면 수비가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브라이턴의 측면 공격을 잘 막아낼 것이 관건인 것 같습니다. 브라이턴은 주중 맨시티전에서 비기며 리그 6위를 확정 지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로파도 확정을 지었고, 브라이턴은 전방 압박 좋으며 측면 전진 패스, 세컨볼에 의한 슈팅으로 골을 많이 넣고 있습니다. 중원이 강한 팀이고 상대 전적에서는 아스톤 빌라에게 많이 밀리고 있지만 또한 주중 경기도 했다는 점에서 상당히 불리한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측면 공격이 상당히 좋으면 미토마의 측면 돌파, 데니 웰백의 등딱 플레이는 브라이턴의 상당히 공격적인 모습으로 나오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이 경기는 아스톤 빌라의 승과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다음 경기는 브렌트퍼드 대 맨시티 경기입니다. 브렌트퍼드 홈에서는 최근 뉴캐슬에게 패한 것 외에는 패가 없는 브렌트퍼드입니다. 브렌트퍼드도 맨시티를 잡으면 아스톤 빌라 경기 결과에 따라 컨퍼런스는 나갈 수 있는 희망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최선을 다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원정에서 또한 맨시티 상대로 이번 시즌에서 승리를 하였기 때문에 홈에서 맨시티의 체력적인 부분을 압도하면서 충분히 공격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이반 토니가 징계로 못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반 토니 없이 토트넘과 웨스트햄을 충분히 이겼기 때문에 이 경기는 상당히 변수로 존재하는 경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EPL과 K리그를 넣은 거로 예상됩니다. 맨시티는 리그 우승 확정 후 주중에 브라이턴과 경기에서 1군 자원 나왔습니다. 데브라이너와 홀란드가 나와서 경기를 하였지만 1대1 무승부를 거두었습니다. 데브라이너는 후반 50분 정도에 빠지면서 체력을 비축했고, 홀란드는 풀 경기를 뛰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브렌트퍼드에게 밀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주중에 맨유와 잉글랜드 컵 경기 결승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에서는 로테이션을 무조건 쓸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맨시티도 1.59는 다른 팀에게 가서는 1군 자원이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공격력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펩이 홈에서 브렌트포드와 패하였기 때문에 2연패는 안 하려고 이 경기 충분히 공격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되며 저는 이 경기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다음 경기는 첼시 대 뉴캐슬 경기입니다. 첼시 상당히 이번 시즌 너무 안 좋은 팀입니다. 첼시 또 2연패 중이며 홈 원정 상관없이 그냥 지고 있습니다. 현재 부상자도 많아가지고 이번 경기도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램파드의 전술이 안 먹히는지 모르겠지만 램파드 부임 이후에도 계속 패를 하고 있습니다. 램파드 부업으로 교사까지 했던 IQ 150 이상의 감독인데 선수 할 때는 플레이하고 감독하고 플레이는 상당히 틀린 것으로 보이면 상관없는 듯 합니다. 첼시가 그래도 뉴캐슬에게 상대 전적에서 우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또한 리그 마지막 홈경기를 패하지 않고 경기력을 끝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뉴캐슬 레스터와 비기며 챔스는 확정지었지만 3위에서 밀려난 상황입니다. 뉴캐슬 경기력은 확실히 좋아 첼시의 수비진을 붕괴시켜 골을 넣을 것으로는 보이나 첼시도 홈에서는 만큼은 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며 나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뉴캐슬이 상대 전적에서 12년도부터 한 번도 원정에서 이기질 못했다는 점에서 저는 이 경기 단독 무승부 예상합니다. 다음 경기는 크리스탈 대 노팅엄 경기입니다. 크리스탈 홈에서는 좋은 공격이 나오며 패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역습 공격 및 전진 패스, 코너킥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크리스탈이며 풀럼과도 원정에서 2대2 무승부를 보여주며 세트피스 강한 팀에게 그렇게 약한 모습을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비에서는 수비가 느리며 PK 내주고 세트피스에서 실점을 좀 잘 내주는 면에서 크로스의 수비가 커트 안되면 실점을 하는 부분이 상당히 큽니다. 상대 전적 또한 노팅엄에게 1승 3무 5패라는 점에서 이 경기는 홈에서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노팅엄 최근 3경기 동안 아스날과 사샘을 잡고 원정에서는 첼시와 비기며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위기는 확실히 노팅엄 쪽으로 보이긴 하나 원정이라는 점에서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세트피스에서 실점을 많이 하고 있고 역습팀에게 실점하는 부분이 있어서 실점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노팅엄이 크리스탈 원정에서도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긴 할 것으로 예상되나 다만 원정에서의 수비들의 측면 수비 불안이 크며 슈팅을 잘 내주면서 실점을 많이 하는 부분에 있어서 두 팀 다 강등권도 아니고 리그 순위 싸움이기 때문에 무의미 없다 생각하고 리그 마지막 경기여서 저는 크리스탈의 무승부와 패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에버튼 대 본머스 경기입니다. 에버튼 홈보다 원정에서 지금 승점을 챙기며 리그 17위 강등권을 간신히 면하고 있습니다. 에버튼 이 경기는 무조건 승리하지만 강등을 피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 지난 울버햄튼전에서 극장골로 무승부를 만들며 승점을 쌓아서 지금 리그 17위이긴 하지만 에버튼의 수비는 뒷공간 수비가 상당히 불안하며 세트피스 공격팀에게 실점과 세컨볼의 공격에 실점을 많이 내주고 있는 팀이고 득점은 더더욱 안 나오기 때문에 이 경기 변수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본머스는 최근 3연패 중이며 빠른 역습팀에게 패하였습니다. 리그에서 강등권을 피하며 15위라 안정권에 들어온 본머스. 원정에서는 실점이 많은 팀 중 한 팀이며 공격은 세트피스 및 중원에서 볼 탈취 후 역습을 주로 하는 팀입니다. 수비에서는 슈팅을 잘 내주면 원정은 피해야 할 팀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더 절실한 에버튼의 승무로 예상합니다. 다음 경기는 리즈 대 토트넘 경기입니다. 리즈 강등권 팀이고 공격은 전방 압박 좋은 팀이지만 그만큼 압박에 뚫리면 실점이 많은 팀입니다. 이 경기를 이겨야지만 에버튼의 경기 결과에 따라 강등을 피할 수 있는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트피스 강팀에게 최근 실점이 많이 나오며 토트넘의 크로스에 의한 케인의 헤딩 공격을 잘 막아낼지가 의문인 것 같습니다. 수비에서 또한 라인을 많이 올려 수비 뒷공간이 뚫리는 점에서 이번 경기는 토트넘을 전방 압박하며 실책을 유도해 골을 넣으려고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로드리고, 뱀포드, 시니스텔라 이 세 명의 자원이 결장 의심자로 뜨기 때문에 공격력 또한 상당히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20경기 중 20경기를 멀티골 실점을 하면서 수비 붕괴가 상당히 큰 팀입니다. 수비 붕괴도 있겠지만 주전 키퍼인 요리스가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하면서 포스터가 나오며 멀티골 실점이 20경기가 되는 팀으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리즈의 전방 압박의 빌드업 또한 상당히 불안할 것으로 보입니다. 충분히 손케 조합이 조금씩 살아나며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지만 빌드업에서는 전방 압박에 막히면 공격이 되지 않는 점에서 패할 수도 있는 경기와 강등권의 리즈의 강등권 회피냐 아니면 토트넘의 승리로 유로파 컨퍼런스 진출이냐에 따라서 결과가 정해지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리즈의 승과 토트넘의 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는 레스터 대 웨스트햄 경기입니다. 레스터 이번 시즌 잔혹동화를 쓰고 있는 팀으로 득점은 나오지 않으면서 실점이 많은 팀으로 최근 뉴캐슬 원정에서 무승부를 하며 강등의 희망을 마지막 라운드까지 끌고 왔습니다. 레스터 또한 이 경기를 이기고 에버튼의 경기 결과를 봐야 하는 부분에 있어서 홈에서 웨스트햄을 잡으려고 할 것으로 보입니다. 웨스트햄 또한 유로파 컨퍼런스 결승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리그 순위 싸움은 의미 없기 때문에 이 경기는 대주는 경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레스터의 공격은 좋지 않기 때문에 득점이 나오지 않아 무승부까지 봐야 되는 상황일 것 같습니다. 웨스트햄 원정에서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팀이고 최근 들어서 경기력이 조금씩 나아지며 승점을 쌓아서 리그 강등권에 벗어났습니다. 피오렌티나와 유로파 컨퍼런스 결승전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노태를 예상하며 웨스트햄이 2연승하면 패하는 패턴이 있기 때문에 레스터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 경기는 맨유 대 풀럼 경기입니다. 맨유 챔스 확정 짓고 첼시와 홈경기에서 래시포드, 부페, 마샬이 골을 넣으며 4대2라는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맨시티와 주중 컵 경기가 있지만 텐하흐 감독 특성상 맨유는 노태를 돌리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이 경기에서도 최선을 다하며 뉴캐슬과 3위 싸움에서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풀럼은 미트로비치가 돌아오며 최근 3경기 2승 1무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컵 경기까지 3경기를 만나는 맨유이며 2경기는 모두 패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마지막 경기는 충분히 무승부까지는 기대해보며 저는 이 경기 맨유의 승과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다음 경기는 마지막 경기입니다. 사샘 대 리버풀. 사샘도 엘체처럼 꼬마를 잡는 이변을 보여줄 것인가는 리그 1부 리그 마지막 홈경기에서 어떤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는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리버풀이 부러지면 사람들이 많이 승무패에서 부러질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이긴 합니다. 승무패 마지막 경기를 넣었다는 게 조금 의심이 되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 리버풀 6승 원정은 6승 4무 8패로 좋지 않았다는 점에서 거슬린 경기인 맞지만 저는 그래도 이 경기는 리버풀 단통 승을 예상합니다. 승무패 30회차 여기까지 영상이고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